아버지 감사합니다. 저희를 이렇게 주일날 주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에게 강림 공동체라는 공동체를 주셔서 하나님 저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저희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알고 그리고 모르고 여러 가지 죄들을 짓고 하나님 저희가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주님 또 그 똑같은 죄들 가운데서 하나님 헤매고 주님 마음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알면서도 모른 척 했을 때 하나님은 그런 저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다시 한번 저희 발걸음을 이곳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가 얼마나 그 은혜가 큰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저희가 이곳에 있으면서 있는 시간 동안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알기 원하고 하나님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기 원합니다. 하나님 해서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저희가 예배하는 동안에 하나님 다른 어떠한 것도 하나님 저희를 주님과의 관계에서 끊을 수 없도록 하나님 저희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가 예배 드리는 동안에 저희의 마음에 하나님 또 동하게 해주셔서 주님께서 하실 말씀이 저희에게 마음에 와닿아서 하나님 저희가 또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으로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예배를 드릴 때에 경원 간사님 가운데 함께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말씀을 하실 때에 저희 마음에 꽂혀서 저희가 그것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마음이 동하게 도와주시고 또 저희가 예배하는 동안 정말 저희의 마음을 주님께로 온전히 드릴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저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 저희가 알고 하나님 그것들을 결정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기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